네, 오늘 성찬 예식을 해서 참 기쁩니다. 예수님께서는 나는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했습니다. 무릇 내게 붙어있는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게 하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니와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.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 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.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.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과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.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. 그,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으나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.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. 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. 그리하면 이루리라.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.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셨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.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너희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느니라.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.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라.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. 이제부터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라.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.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라. 내가 아버지께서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습니다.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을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합니다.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. 네, 이래서 예수님께서 포도나무에 떨어지지 말라고 애쓰셨습니다. 그 포도나무의 가지에서 떨어지지 않는 것은 우리가 말씀 속에서 사는 것입니다. 언제나 말씀 속에서 살며 주님 안에서 살고 또 행동, 기도하면서 주님 안에서 주님 말씀에 따른 행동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.
두 번째는 또 성령을 받아야 됩니다. 성령. 성령을 받지 않고서는 주님의 말씀대로 행할 수가 없습니다. 자꾸 나쁜 생각이 들어오고 또 사탄들이 주는 생각 여러 가지 어, 사람 그시그시 볼 적마다 이 느낌, 느낌이 다르고 여러 가지 그 어, 상황이 닥쳐올 적마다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늘 기도하면서 어, 성령이 오셔서 우리의 잘못된 것을 바로 잡아주십니다. 로마서 팔 장에 다 나옵니다. 예. 우리가 어, 잘못된 것을 성령께서 우리 대신 탄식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올바르게 잡아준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늘 말씀에 가까이 하고 성령, 성령을 늘 모시고 살아야 됩니다. 성령을 늘 모시고 살아야 돼요. 성령을 늘 모시고 살아려면 뭘 해야 돼요? 찬양을 해야 돼요. 찬양을. 주님 안에서 찬양 속에서 기도, 기도로 찬양을 하면서 찬양하면서 기, 찬양이 큰 기도입니다. 황소 한 마리보다 많다고 또 더 큰 제물이라고 그랬잖아요. 그런 마음으로 찬양을 하면서 기도하면서 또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오늘처럼 성체 성사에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면서 주님의 피가 내 안에 흐르면은 사탄들이 침범을 못한다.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주님의 성체 성혈을 모셔서 주님의 피와 함께하는 거룩한 성체 성혈 성사에서 늘 주님과 함께하는 그러한 성령으로 무장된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특별히 이렇게 성찬식을 마치면서 여러분과 함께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. 아멘. 아멘.